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주식하는 남자입니다. 요즘 업무가 너무 바빠서 시간적 여유가 너무 없네요. 여러분들도 바쁜 하루 보내시고 계시겠지만 영상 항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드디어 코스피 지수가 삼천이백 포인트를 넘어가면서 종가 기준 최고점을 달성하였는데요. 계속 이렇게 올라가주면 좋겠네요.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코스맥스 잘 올라가주고 있어서 기분이 좋고요. 현재 소량이지만 사월 이일, 사월 육일 분할로 진입하여 현재 십삼 점 팔팔 퍼센트 수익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도 수익 내고 계신 분 있으시면 댓글로 같이 공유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지난 시간에 이어 애경산업, 잇츠한불, 클리오, 연우의 매수점을 잡아볼 건데요. 지난 영상 이후 바로 영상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여의치 않아 늦어진 점 죄송하다 말씀드리고요. 오늘도 역시 시간 여유가 없어서, 어, 최근 보고서는 따로 살펴보지 못하고요. 지난 영상 참고하시고 지난 영상에서 잡아보았던 매수점 리뷰와 함께 차트 분석과 매수점을 빠르게 잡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애경산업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만 사천오백 원을 지지선으로 지켜줘야 할 것 같다는 이야기 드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크게 매력을 느끼지 못하여 따로 매수점을 잡지는 않았는데요. 그 이후 주가 움직임을 보면요. 영상 업로드 이후 다음날 사월 오일장에서 하락이 있었지만 밑꼬리를 그리고 올려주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종가 이만 사천오백 원을 지켜준 모습 보여주었고요. 사월 육일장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까지 일시적인 상승이 있었지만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하락하였다가 밑꼬리를 그려주며 버텨보았지만 이만 사천오백 원 지켜주지 못하면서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에 장 마감하였는데요. 지난 영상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최후의 하방선을 표시해두었지만 전 영상에선 따로 언급하진 않았었는데요. 이 선이 이만 사천 원 선인데요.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것과 같이 십이월 이십삼일 이후 종가 기준 이만 사천 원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만 사천 원을 몇 번이고 맞으면서 확실한 바닥 라인을 잡아주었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사월 팔일 역시 최후의 지지선인 이만 사천 원을 맞고 반등해주면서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에 장 마감하였고, 그 이후로 초록색 단기 이평선이 노란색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와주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월 십구일 월요일장에 하락이 나왔지만 제가 잡아놓았던 일 차 지지선 이만 사천오백 원 밑으로 내려가지 않겠다는 모습 보여주며 매수세로 전환하여 상승한 모습 보여주었고, 사월 이십일 오늘장에 상승해주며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에 장 마감한 모습 보여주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상승 추세로 전환하였다고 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하며 현재의 흐름 매우 좋게 보고 있고요. 현재로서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들어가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데요. 조금이라도 저점에 들어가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만 오천백오십 원에서 현재가 사이에서 다소 적극적으로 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다만 이만 육천백 원대에 저항을 좀 받을 것 같은데 이만 육천 원대의 물량을 다 소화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약 십 퍼센트가량 혹은 좀 더 용기 내보신다면 이만 구천 원 부근까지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을 보시고 장기적으로 투자를 이어나가야 할지는 그때 가서 다시 흐름을 보면서 파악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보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흐름이 나빠 보이지 않으니 소량으로 부담되지 않을 정도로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잇츠한불입니다. 잇츠한불은 지난 영상에서 이만 팔천육백 원 맞고 하락하면서 이평선이 역배열을 만들어준 상태라 이만 칠천이백 원 지켜주지 못하면 이만 사천삼백 원까지의 하락 가능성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었는데요. 사월 오일 영상 업로드 이후 결국 이만 칠천이백 원 지켜주지 못하면서 하락한 모습 볼 수 있는데요. 일단은 사월 십삼일 이만 오천팔백 원에서 받쳐주면서 사월 십구일, 이십일 장에서 반등이 나오며 우선 이 채널을 벗어난 모습을 보이며 일단 추가 하락에 대해서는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생각해 보는데요. 현재 매물대 차트를 보면 이만 팔천백 원 부근에 매물이 많이 쌓여 있고 그 위로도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큰 상승 모멘텀이 나오지 않는다면 본격적인 상승 전환은 좀 더 길게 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지 않는 분이라면 아직까지는 그냥 관망하며 이만 팔천백 원대 물량을 어떻게 소화해내는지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고점에 물려 계신다거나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일단은 추가 매수 없이 관망하시다가 평단가를 낮출 목적의 추가 매수는, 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만 팔천백 원 물량 소화하고 바닥을 다진 후에 물타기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우선은 이만 칠천이백 원 위로 다시 올라서고 다시 이만 칠천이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아야 조금 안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클리오입니다. 지난 사월 십일 업로드 영상에서 저점 매수점으로 일 차 매수점 이만 사백오십 원, 이 차 만 구천구백오십 원으로 잡아보면서 만약 사월 십이일에 장이 이만 천백 원 위에서 장이 시작한다면 전고점인 이만 이천오백 원 탈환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의견 드렸었는데요.
사월 십이일장 이만 천백 원 위인 이만 천삼백 원에 장 시작하여 장중에 이만 천백 원 부근까지 내려오더니 다시 상승해 주었고요. 결국엔 사월 십사일장에 전고점 탈환한 모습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이만 천백 원 위에서 장을 시작하여 이만 천백 원 위에서 장을 마감한다면 이만 천백 원 부근을 매수점으로 볼 수 있다는 이야기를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한 점 너무 안타깝게 생각되는데요. 지난 사월 십구일 장중에 다시 한번 이만 천백 원에 걸린 모습을 볼 수 있고 좋은 매수 타이밍이었다고 생각되는데 매수하신 분 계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클리오 계속해서 좋게 보고 있고요. 지난 영상과 동일하게 단기적인 목표가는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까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추후 동향을 계속해서 살펴봐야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중장기적으로 삼만 원까지도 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현재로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매수점은요, 이만 천백 원에서 이만 천구백 원 사이에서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연우입니다. 연우는 지난 영상에서 첫 번째 시나리오로 이만 팔천오백 원을 저점으로 충분히 다져준 후에 이만 팔천오백 원 부근에서 진입, 두 번째 시나리오로는 이만 칠천이백 원 부근까지 기다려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의견 드렸었는데요. 어떤가요? 영상 이후 사월 십사일 저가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 종가 이만 구천삼백 원, 사월 십구일 저가 이만 팔천사백 원까지 내려갔지만 올려주면서 이만 팔천육백오십 원으로 이만 팔천오백 원 위에서 장 마감해 주었고요. 사월 이십일 저가 이만 팔천오백 원으로 이만 팔천오백 원을 바닥으로 다져주려고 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죠. 현재 알에스아이도 과매수권에서 칠십 아래로 내려오면서 안정권을 찾아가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 상으로는 과매수세가 줄어들면서 현재 중심을 찾은 모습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이만 팔천오백 원을 지켜주면서 횡보하며 확실하게 이만 팔천오백 원을 다져주었으면 하는 생각인데요. 현재로서 볼 수 있는 매수점은 지난 영상과 동일하게 일 차 이만 팔천오백 원, 이 차 이만 칠천이백 원 부근으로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영상으로 이렇게 화장품 관련주를 마쳤는데요. 다음번엔 제가 최근 주시하고 있는 종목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최근 주시하고 있는 종목들을 지난 사월 십오일 영상을 올리면서 이렇게 글을 남겨두었었는데요. 확인하신 분 계신지 모르겠네요. 이 종목들의 사월 십오일 이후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내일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